오늘은 오피스텔에 대해서 한번 얘기 좀 나누시죠. 오피스텔.
강남역, 신논현역 주변 가장 괜찮은 것들로 6가지 좀 추려가지고 보여드리면 될 것 같고, 하나씩 이야기해보죠. 이 정도 컨디션이 나온다 라고 구조 크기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첫 번째는 아이파크 1차.
신논현역 근방에 있는 거죠.
네.
사진으로 뭐 타입이 좀 여러 개가 있지만 그냥 일반적인 가장 타입 사진으로 가져왔고,
네.
모습 보면 뭐 흔한 그냥 오피스텔의 크기죠. 오피스텔은 전입신고 되고 안 되고에 따라서 금액이 다르잖아요.
네.
1000에 100 초반대 나온다 그러면은 전입신고 안 되는 호실이고, 1000에 한 120 정도 돼야 여기는 전입신고가 되기는 해요.
그리고 이제 두 번째.
두 번째,
네. 현대 썬앤빌.
강남 인피닛.
네.
여기가 신논현역이 조금 더 가까운 곳. 여긴 조금 더 작은 타입, 가장 작은 타입인데, 작은 타입이어도 전입 안 되면 90에서 100 정도? 90 정도에서 100 사이에 이제 전입신고 안 되는 것들인데, 간혹 가다가 90 초반대에 전입신고가 되는 것들도 있어요.
그리고 세 번째, 서초 디오빌 강남.
서초 디오빌 강남.
네.
네.
여기는 평수가 좀 있네요.
여기는 좀 괜찮아요. 남자분들이 조금 선호하는 편인 것 같아요.
집 놔둘 데가 조금 있네요. 그래도 여기는.
네. 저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 네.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120 정도는 돼야 전입신고가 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
그리고 네 번째는 효성해링턴 더 퍼스트. 여기는 강남역이랑 더 가깝네요. 여기도 위치가 기가 막히네요, 진짜.
그쵸. 강남역 바로 앞이니까 전력 질주면 한 30초면 갈 거예요.
네, 진짜 코앞이다. <laughs> 엘리베이터 시간이 더 걸리겠다.
네. 그치. 효성해링턴 더 퍼스트도 전입이 되려면 100 초반대.
아, 다 100은 넘군요, 진짜.
네. 전입이 안 되는 게 90 정도 나와요. 그래서 90으로 연락해서 이제 전입이 안 된다 하고 이제 100 초반대로 계약이 되는 경우가 많죠.
그리고 다섯 번째, 한화오벨리스크 강남역.
여기도 꽤 넓죠.
아, 그러게요. 여기도 좋네요.
네, 넓은 타입의 사진이기는 한데요. 괜찮아요, 여기도. 근데 여기도 보면은 뭔가 세련됐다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크기에 좀 더 초점을 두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전입이 안 되는 것도 90에서 100 초반대. 아마 100 이하죠. 전입 안 되는 건 100 이하고 90에서 100 사이 정도 나올 거고, 전입이 되는 건 100 이하는 거의 안 나온다.
거의 안 나온다.
네.
그리고 마지막 아크로텔 강남 오피스텔.
아크로텔 강남도 위치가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. 컨디션도 깔끔하고, 저는 이 정도 컨디션 정도는 나와야 좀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여기는 조금 더 작은 대신에 같은 가격이죠. 나는 컨디션을 조금 더 본다 하면은 여기가 나쁘지 않다.
그래서 아크로텔 강남도 여자분들이 좀 선호하시는 오피스텔 이다.
여기도 똑같이
한 90, 그리고 전입되면은 100.
다 비슷비슷하군요.
예, 비슷한 걸로만 가져왔고 이 금액대에서 가장 괜찮은 5, 6가지 가져온 거죠.
관리비도 다 비슷하죠.
관리비도 다 비슷해요.
비슷해.
예, 그냥 20 잡으면 돼요.
20. 오피스텔을 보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?
네.
오피스텔은?
실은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는 부동산 입장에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1층 입점 부동산 가는 게 제일 좋아요.
근데 오피스텔 하나만 볼 수는 또 없잖아요.
여러 개를 보려면 입점 부동산으로 가는 건 추천하진 않아요. 이 6가지를 보고 싶다고 말을 하면 6가지를 다 보여주긴 하겠죠. 솔직하게 말을 해주지 않을 거예요. 내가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거를 추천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보고 싶으면 입점돼 있지 않은 다른 부동산, 괜찮은 부동산에다가 문의를 해서 이렇게 6가지 보고 싶다 말을 하는 게 좀 더 괜찮죠. 실은 우리 입장에서 그렇게 문의가 오면 이렇게 6가지를 보여줬을 때 등기도 다 확인해 드리면서 그 중에 가장 괜찮은 걸 선택하게끔 하겠지만, 입점 부동산 같은 경우는 자기 오피스텔을 추천할 테니까 여러 가지를 보고 싶으면은 입점 부동산이 아닌 괜찮은 부동산에다가 문의를 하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또 따로 할 말이 있으시다고 들었는데.
25년 말부터 간간히 영상에 이야기했잖아요. 양도세 중과가 유예가 해지가 된다. 유예 중이지만 5월 9일까지다 보니까 이게 유예가 연장이 될지 안 될지를 봐야 된다. 그래서 연장이 안 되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 다주택자 경우에 이제 양도를 하려면 이제 중과가 되다 보니까 5월 9일 전에 빨리 팔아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. 그래서 매물이 많이 나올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그러한 분들이면 빨리 팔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, 근데 1월 4일에는 재정경제부에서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에 대한 부분이 결정된 게 없다 라고 이제 공지를 했어요. 4일에만 해도. 오늘 세제개편후속시행령 개정안이 나왔거든요. 양도소득세 부분에서 중과 유예 부분에 대한 내용이 없었어요. 유예가 끝날 것으로 보인다. 제가 그 작년에 에이 설마 유예 안 되겠어? 6월에 선거가 있는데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 보여요. 아파트처럼 여력이 있는 분들의 매물들은 팔면 좋죠. 팔면 좋은데 안 팔리면 안 팔면 그만이에요. 나 여력이 있으니까 어차피 부동산 가격 오를 건데 이거 양도세 중과 유예 해지되면 그 다음에 매물 싹 빠질 텐데 너 그때 괜찮겠어? 하고 이제 오히려 매도자가 조금은 저는 유리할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, 만약에 팔아야 하시는 분들이라면 5월 9일까지가 종료가 되니까 그 전에 꼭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빠르게 진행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린다 라는 걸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, 역 근방에 있는 오피스텔 중 괜찮은 것들 6가지 추천드렸는데요.
음.
컨디션은 이 정도 나오고 금액은 이 정도 나온다 정도로 가볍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좋은 부동산 만나고 안전한 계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